소크라테스입니다. 낮은 공 다이빙 캐치! 이루수 오윤석이 이 타구를 낚아챕니다.
네. 배트 끝에 맞았기 때문에 이 타구가 약간 느렸기 때문에 더 다이빙 타이밍을 잡기가 힘들었어요.
네. 어렵죠.
네네.
예. 기가 막히게 점프 타이밍을 계산했었던 오윤석.
박민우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1-2. 툭 갖다 맞췄습니다. 3루수 잡지 못했고 유격수가 잡아서 1루로 정확하게 투아웃. 깊숙한 타구 잘 막아냈던 이도윤.
아, 이 타구 역시도 정말 어려웠어요.
예,
타구의 이 스피드도 그렇고 지금 포구한 이후에 거의 노스텝으로 송구를 가져가잖아요.
그렇습니다.
강한 어깨 역시도 볼 수 있습니다.
자이언츠의 리드오프 고승민입니다. 받아 때립니다. 정타가 됩니다. 중견수 잡아냅니다. 트윈스의 중견수 박해민이 있습니다.
해민 선수가 초반 지금 스타트는 정확하지 못했었거든요.
네.
하지만 이 재치 있는 슬라이딩으로 캐치를 해냅니다.
어쨌든 마침표를 찍었던 박해민의 수비가 됐습니다. 김인엽 선수가 나왔습니다. 유격수 잡아냅니다. 1루 아웃이에요. 더블 플레이.
야, 지금 정말 좋은 수비를 보여줬고요.
김재호의 수비는 아직 살아있습니다. 이 환상적인 수비, 마지막 이닝의 아웃카운트까지 김재호 선수가 완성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1번 타자 추신수부터 출발합니다. 다시 한번 좋은 타구를 외야로 보냅니다. 중견수. 와, 잡았어요. 사실 상대 팀들이 SSG 랜더스의 센터라인, 이 김강민, 최지훈을 볼 때 이런 느낌이었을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본인들이 한번 김현준 선수 때문에 간접 체험을 합니다. 야, 중견수 김현준의 엄청난 수비가 나옵니다.
무사주자 만루 타석의 최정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좌측 담장 넘어갑니다. 좌측 담장 넘어갑니다. 넘어가는 최정 만루 홈런. 시즌 15번째 홈런, 만루 홈런으로 장식하는 최정입니다. 1대1의 균형을 만루 홈런으로 깨트리는 랜더스입니다.
강진성 오늘 2타수 2안타예요. 밀어 때렸습니다. 오른쪽 떨어지는 안타. 원바운드로 담장을 때렸고 에레디아 홈으로, 박성한도 홈으로, 홈으로 세이브예요. 홈에서 세이브, 홈에서 세이브. 점수 5대1 만듭니다. 미트가 오자 지금 왼팔을 들거든요. 야, 박성한 선수가 기가 막힌 홈 슬라이딩을 보여줍니다.
미트가 깔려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하고 팔을 저렇게 들어주는 센스가 어디서 나오는 거죠?
득점권 주자 삼성 라이온즈 받아 때립니다. 왼쪽으로 다이빙! 잡았어요. 이 타구를 낚아챕니다. 좌익수 김준완.
아, 정말 대단한 수비가 나왔습니다.
네, 놀라운 수비가 나왔습니다. 팀을 구해내는 수비.
거의 동점까지 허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 뻔했어요.
이 수비의 가치는 감히 매길 수가 없겠는데요.
투아웃 주자 만루 상황, 대타 최주환 최고의 카드가 나왔고요. 네. 풀카운트 7구째 걷어냅니다. 최주환의 타구가 오른쪽으로 높게 멀리 깊게 만루포! 결정적인 순간 SSG 랜더스다운 방법으로 경기를 뒤집습니다. 한 방으로 지금 경기를 뒤집어 놨고요. 대타 선택 적중! 최주환의 역전 그랜드슬램! 점수 이제 7대6입니다. 최주환의 통산 두 번째 만루 홈런.
오늘 대기록을 달성할 수도 있고요.
맞아요.
예, 예.
최형우의 타석. 초구를 받아칩니다. 센터 쪽에 멀리 뒤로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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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장! 담장을 넘어갔어요. 최형우 드디어 타점을 1500타점으로 완성을 시키는 순간 바로 그 한 방이 바로 이 순간에 터져나옵니다.
아, 최형우 선수 대단하네요. 네. 최형우 선수의 최근 홈런은 필요할 때 꼭 홈런을 만들어줘요. 대단합니다.
KBO 최초 통산 1500타점.
아, 멋있네요.
최고의 타점 사나이로 등극을 하는 순간입니다.